네, 이번 시간에는 일 번 슬라이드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에서는 우리가 이 도형을 이용해서 그림을 그냥 넣는 게 아니고 도형을 이용해서 그림을 그릴 텐데 여기에서 어떤 도형을 가지고 그려야 되는지는 연습을 하다 보면 이렇게 뭐 감이 잡힐 거예요. 지금은 딱 보기에도 사각형으로 그리는 게 좀 편하겠죠. 그러면 사각형을 그리고 더블 클릭해서 하는데 절대로 얘를 이렇게 틀지 않습니다. 이렇게 틀 경우에는 이미지도 같이 돌아가기 때문에 틀지 않고 이 상태에서 전편집을 해서 위치를 이동을 해서 비슷한 그림을 만들어 줍니다. 그러면 이 상태에서 내가 곡선이 있는 부분에서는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움직여 주시고 곡선이 없는 부분에서는 그냥 움직여 주시는데 Shift 키를 누르고 한번 움직인 거는 계속 Shift 키를 누르지 않더라도 같이 이렇게 움직이게 됩니다. 그럴 경우 어떻게 하냐면 Shift 키를 누르지 아, Shift 키를 누르지 않는 상태로 Alt 키를 누른 상태에서 얘를 움직여주면 이제 그때부터는 우리가 얘 혼자만 움직여줄 수 있는 상황이 되죠. 이렇게 혼자만 움직이죠. Shift 키를 누르면 두 개가 같이 움직이고요. 해서 Shift를 눌러야 될지 아니면 그냥 할지 그 부분을 이렇게 보면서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여기까지 이렇게 작업이 되면, 여기까지 작업이 되면 더블 클릭한 상태에서 도형 채우기에서 그림을 눌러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아이티큐의 Picture 폴더에 가서 원하는 이미지 그림 삼 클릭해 주시고 삽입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서 도형 편집을 한 다음에는 도형 효과 더블 클릭하고 도형 효과에서 우리가 부드러운 가장자리 도형 효과에 부드러운 가장자리에 십 포인트 이렇게 클릭을 해주시면 되고요. 클릭을 해주신 다음에 워드아트 삽입이라고 있는데 이거는 그냥 삽입에 텍스트 상자 있죠. 텍스트 상자를 그려주신 다음에 이 글자를 그대로 적어줍니다. 맨 앞에 있는 글자는 대부분 대문자이기 때문에 고민하지 말고 대문자로 해주시고요. 클릭한 다음에 어떻게 해주시냐면 얘를 서식에 가면 여기 얘는 지금 우리가 어, 글자 여기 있죠. 얘는 우리가 이렇게 크게 보면 여기 텍스트 효과라는 게 있습니다. 지금 저는 작게 봤기 때문에 이렇게 보이는데 얘는 도형이 아니죠. 글자입니다. 글자이기 때문에 이곳에서 이 변환이라는 걸 이용해서 여기 위는 올라갔고 아래는 이렇게 일자죠. 그러면 삼 모양, 이 아래는 일자고 위는 네모난 삼 모양을 이곳에서 찾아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삼각형 모양하고 좀 비슷하죠. 삼각형을 눌러주시고 여기에서 그림자가 있죠. 그러면 여기에서 반사에서 전체 반사 사 비티 오프셋이라는 거를 찾아주시면 됩니다. 전체 반사.
전체 반사 사 피티 offset, offset 이 부분을 찾아주시고 얘를 저기에서 보이는 대로 이렇게 위치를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놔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다 됐으면 여기에서 글씨체를 굴림 이렇게 바꿔주시고 굵게까지 이렇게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이 모양이 이제는 끝난 거고요. 그 다음 요 그림 있죠. 이 그림은 삽입에 눌러주셔서 삽입에서 그림 한 다음에 여기에서 로고 일, 여기랑 또 다르죠. 마스터가 아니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대각선에서 줄여주시고 더블 클릭해서 세 개 투명색 설정에서 클릭, 이렇게 해서 투명색까지 이렇게 빼주시면 됩니다. 그다음에 방향키 이용해서 위치 이렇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지금 말하는 모든 과정은 끝난 겁니다.